열, 열네 번째.
열네 번째 이제 하고 일 박 이 일로는 칠십일 번째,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열네 번째. 십이월 이십칠일 예, 서해랑길 이십, 아, 이십사 코스 출발을 합니다. 지난 구월 이십팔일 예, 이십사 코스 걷다가 중간에서 비를 쫄딱 맞고 예, 중단을 했었는데 아, 삼 개월 만에 다시 왔습니다. 아, 저 앞에는 뭐, 못 보던 분들이 오늘 대거 예, 왔습니다. 자, 저 위에 올라가면 이제 바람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갯벌이 등장하는군요. 아, 앞에 가시는 분은 완전히 뭐 어디 시베리아 가는, 예? 중무장을 하고 오셨네요. 저 귀마개 보십시오, 귀마개. 이야, 아우, 이거 현세네요. <laughs> 저희가 걷는, 예, 길 밑에 바닥을 보니까, 아, 간밤에 눈이 왔었나 보네요. 여기 양지 바른 곳은 눈이 다 녹았는데, 요 방파제 그늘에 있는 땅에는 하얀 눈이 아직 녹지 않고 있습니다. 경고문을 보니까 이 지역은 고동, 게, 꼬막, 바지락, 기타 등등 양식장이랍니다. 야, 여기 역시 무안의 양쪽에 양파밭이네요. 아, 올라오니까 여기는 양파 밭인데 양파가 밑에 있는 것보다 훨씬 일찍 심었나 봐요. 굉장히 벌써, 어? 그 파가 많이 자랐네요. 밭 또 반대편에는 이 바다를 사이에 두고 양배추 밭이 쫙 펼쳐집니다. 아이고. 양옆에 왼쪽에는 양배추, 오른쪽에는 양파, 다 양자가 들어가네요. 야, 음, 예수교, 대한예수교가 아니라 예수교 대한연합성결회. 아, 이 양반들이 그 배낭에 제주도 뭐 당나귀인가요? 말, 예, 그 키링들을 다 하나씩 들고 차고 있습니다. 아, 이게 멀구슬나무, 예? 대단합니다. 아, 여기 뒷 배경이 멋있네요. 이야, 아이고. <laughs> 어, 여기로 가네. 아, 여기 일산의 가장 인고 부부입니다.
맨날 싸워요.
<laughs> 음, 대전에 사시나요? 공주에 사시나요? 대전이신가요? 아, 대전에서, 예, 명, 명성이 자자한 <laughs> 부부입니다. 아, 멋집니다. 아름다운 우리 바다 풍경을, 예, 감상하고 이제 다시 이별을 고합니다. 바이바이. 저기 쫙 떠 있고요.
자, 이십사, 이십사 코스 종점까지 오 점 팔 킬로미터, 예, 왼쪽으로 바다를 끼고 걷고 있습니다. 좌측은 바다, 우측은 또 양배추밭이, 예, 아주 광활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게 다 돈덩어리인데. 예, 오늘 뭐, 예, 거의 뭐 저기, 예, 몽블랑, 예, 그 삼천오백 미터에 올라가는 복장을 하고 있었는데, 아, 복장이 아깝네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해갖고. <laughs> 여기 오늘따라 이 무안에는 저 나무에 구슬이 많이 달-, 달린 멀구슬나무가 굉장히, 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 아, 양배추 어마어마하네요. 양배추가. 동백나무인데 양지 바른 곳이라 꽃이 폈나 보니까, 야, 이제 막 나오려고 폼을 잡고 있네요. 다음 달에는 돼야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저 선두가 저 앞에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저 밑에, 에, 갯벌로 내려가시는 분들은 아마 사진을 찍으러 가시는 건가요? 자, 여기서 휴식을 잠깐 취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방파제를, 에, 의자 삼아서 휴식을 취하고 계십니다. 자, 야, 저 반대편 하늘 보니까 하늘 중천은 뭐 구름이 꼈는데 그 밑에 지평선하고 만나는 부분은 뻥 뚫렸습니다. 어, 신기한 현상이네요. 제가 사진을 찍다 보니까 맨날 후미에 처져 있다 보니까, 어, 앞에 누가 가는지 몰랐는데 지금 이제 쉬는 시간에, 에, 쉬는 시간 출발하는 걸 이용해서 한번 선대해 왔더니, 아, 이 못 보던 분들이 네 분이서 그냥 대장님을 딱, 어? 꽁무니에 붙어서 가시네요. 듣고 보니까 오늘 처음이시거나 한 번 정도 나오셨던, 에, 오인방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분 빠진 사인방이랍니다. 아, 대장 없이 선두를 질주하던 두 분이 이걸 알바라고 하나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여기 오랜만에 뒷모습 보네요. 아, 우리 그 일산의 김경호, 안창원 부부. 저기 지금은 언니보다 더 앞에 가시는 것 같아요. 언니 지금 뒤에 계신 것 같은데. 어, 앞에 가시. 예, 대나무 치고는 가늘고 조리대 치고는 되게 키가 크고, 아, 둘 중에 하나일 텐데 모르겠습니다. 자, 지난 구월에 이십사 코스를 일부 구간을 걷고 세 달 만에 다시 찾은 무안. 역시 풍요로운 고장입니다. 겨울인데도 밭에는 양배추, 양파, 마늘 이 밭을 아주 풍성하게 메꾸고 있고요. 날씨는 또 왜 이렇게 좋은지. 안녕하세요.
바다에 뭐 바다가 아니라 어디 호수가 얼은 것 같아요. 어, 어디 이탈리아의 해변에 예, 왔다고 생각하시고 바다를 바라보면서 예, 휴식들을 취하십시오. 자, 한쪽에서는 막걸리도 맛있게 들고 계시고요.
이게 또 사진도 올리고.
자, 이분들이 새로 나오신 네 분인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자, 앞에는 정월 정화 자매님이십니다. 간만에 같이, 예, 붙어서 가시네요. 자, 여러분 올 한 해 함께 걸어서 행복했습니다. <laughs> 아, 저 섬 하나가 있어서, 예, 전경이 더 이쁩니다. 야, 어, 아, 그랬어? <laughs> 아, 길을 가는 사이에 마을 한가운데 자, 이십사 코스 종점, 이십오 코스 시점이 나타났습니다.
사진 찍었지.
여기서 큐알 인증을 하고 다시 가겠습니다. 이십오 코스 시점을 출발하자마자 저 아주 그 마을의 당산나무라고 하죠. 아주 나무가 아주 멋있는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일행들은 저쪽으로 가고 있는데 저는 이쪽에 길이 하나 있는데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길하고 만날 것 같기도 한데 운에 맡겨보겠습니다. 일행들이 가다가 다시 후진을 하고 있네요. 아마 길을 잘못 들어선 것 같은데, 아, 이쪽으로 오면 좋겠습니다. 아, 다행히 이쪽으로 오고 있네요. 이게 웬 횡재입니까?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우연의 일치입니다. 어떻게 이쪽으로 왔는데 <laughs> 이쪽으로 오시네요. <laughs> 야, 아, 내가 선견지명이 있었네. 아, 그쪽으로 안 가고 여기 있었는데 <laughs> 이쪽으로 오시네요. 아, 이거. <laughs> 어, 어, 아, 야, 아.
우리 촬영 대장님하고 걸으니까 또 이런 날, 이런 날도 오네요. 얼굴을 한번 까야 되겠네.
아.
<laughs>
아, 다 들고서 다열 정대로 서 쓰시오.
촬영 감독. 아, 다시 정정.
또, 어? 이미 한겨울인데 영하로 나, 아, 기온이 내려가는데도 월동 배추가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건 뭐, 뭐 출하시기를 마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인데 저희가
아, 여기 매월당 멤버들이 지나가고 있네요. 아, 우리 예, 정읍소녀 이강미 씨가 묵묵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옆에는 또 우리 일산의 잉꼬부부, 아, <laughs> 앙꼬부부라고 합니다. 앙꼬부부. <laughs> 아, 어, 우리 정월, 정화, 어, 자매님, 아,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는 우리 이양길님과 예, 김미성님, 아, 반갑습니다. 아, 옷이 완전히 오늘 뭐 어울립니다. 예, 저 이정표를 보니까 이십오 코스 종점까지 십오 점 사 킬로미터 남았다고 하네요. 아, 노란 국화꽃 앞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배 하나가 있어서 아주 풍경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군요. 이야, 예, 저쪽에서 저 후미에 아직도 멀리, 예, 우리 권상우 형님, 유영구 형님, 그 다음에 김정일님. 아, 이제 삼 킬로미터 남았답니다. 삼 킬로미터. 자, 화이팅! 네. 자, 자, 물이 점점 점점 어, 뻘을 덮고 있네요. 자, 여기가 포토존인가 봅니다. 우리 대장님이 기다리고 있는 데는 분명히 멋진 곳이겠죠. 아, 우리 명성한, 아요. 아, 우리 대장님 부부입니다. 자, 못난이야? 여기가 왜 못난입니까? 아, 멋쟁, 멋쟁입니다. 멋쟁이. 아, 아이고, <laughs> 어, 모델까지 해주시고. 아, 저기에 딱 낙조가 붉게 떨어지면 얼마나 멋질까요? 갈대밭이네요. 아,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양수기의 마음입니다. 수달에 그 증도에서 뭐 증도와 무선도를 연결하는 노두길이라고 있었는데 그 노두길하고 비슷하네요. 아, 사이사이가 아니라 뭐 건음산 형님 혼자 이렇게 뭐 횡재했네. 가운데 가셨네. <laughs> 아까도 그 바다 한가운데 뻘에 저런 섬이 있었는데 여기도 섬이 있네. 아, 물이 들어오니까 더 이뻐집니다. 네, 대장님이 시간 관계상 길을 지금 잘라서 점프해서 왔는데, 아, 저기 좀 뭐 난코스가 있는 모양입니다. 자, 어서 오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 다리 앞에 신안군 지도읍이라는 이정표가 붙어 있네요. 아, 그러면 이 다리부터가 시, 신안군 지도읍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요 지도읍으로 들어가는 연륙교를 건너면서 오늘 트레킹은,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것으로 오늘 첫날 트레킹은 종료하겠습니다. 이십사 코스, 이십오 코스 일부 구간. 아유, 이거는 안 나타난다. 여기는.
뭐 룸메이트 다 대충 알 텐데 일단 룸메이트 불러드리면요.
아, 민어를 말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어. 들이 나오시는, 아, 우리 형님 누님들이십니다. 아, 자, 아, 건강하시고 올해 수고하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Thank you very much.
자, thank you. 여기는 그 뭐 팔사학번 친구들인 것 같아요. 예, 그
삼팔선을 세단뛰기로 넘으시며 태평양을 butterfly로 건너시는 우리의 대장님 정창호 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엊그제 제가 지난주 십이월 이십일 날 송년회를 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진짜 송년회입니다. 하루를 자면서.
빠른 소리가 위험해.
자, 그래서 일단 오늘 공식 송년회다 이렇게 아시고 아까 이 자리에 처음
자, 새로 나오신 전미경님 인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어, 이경희님이
자,
이경희 라인이야?
경희라는 이름이 좋네.
경희 라인.
라인 타기 좋아.
이 라인, 자, 여기가
대치동에서 대치동에서 엄마 아파트에서 부동산 거래를 하고 싶다. 무조건 우리 이경희님 통하면은.
아, 그렇.
없는 게 세 가지, 있는 게 세 가지 있습니다. 없는 게 세 가지는 정답이 없다, 비밀이 없다, 공짜가 없다, 이 세 가지고요. 있는 그 세 가지는 저 하늘에는 별이 있고 땅에는 꽃이 있고 제 주변에는 호들밴 여러분이 있습니다.
아, 라인으로 들으니까 와닿네요.
호들밴 여러분은 하늘에 있는 그 어떤 별보다 빛나는 스타이십니다. 땅에 있는 그 어떤 꽃들보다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제가. 오늘의 분배는 고맙고 행복하고 고마워서 thank you very much, 줄여서 thank you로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 하면 땡, 이천이십육 년 하면 큐. 자, 호들밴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몸상길, 난 상길인데 왜 상길이라 그러지? 발음이 잘못됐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이양길, 체인길, 김상길. 그래서 쓰리길. 영어로 해.
아, 우리는 언제나 꽃청춘, 인생은 육십부터 당신의 육십 인생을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찍었어, 찍었어.
동영상 찍죠?
예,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태까지 그 정창호 대장을 봐왔던 옹호하고 사랑하고 생각을 해왔던 우리 광미, 미칠광이 아니고.
미칠광 아름다운 이, 미치도록 아름다운 여인.
아, 우리, 우리를 즐겁게 해주시는 정창호 대장의 영원한 건강을 위하여 짧은 감사 표시가 있었습니다.